네, 9시입니다. 8월 21일 월요일 하태민경제TV 개장방송 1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가장 사랑하는 방송, 네, 여러분이 잘 되고자, 제가 도움되고자 불철주야 노력하는 방송, 여러분께 길을 넣어드리는 방송입니다. 핫! 네. 자, 그래서 중앙 D&M의 전환사채 주식 전환은 심리적으로는 부담되죠. 심리적인 요인. 네, 실질적으로는 뭐 하루 거래량이 100만 주 정도는 기본이 되는 주식이라서 초단기 정도 영향을 주는 요인, 그래서 실질적보다는 심리적으로 영향을 주는 요인 정도 보시고, 제 경험상으로는 네, 본질에 집중하는, 본질에 대해서 판단하는 게 결과가 대체로 좋더라고요. 차트 모습이라든지 수급이라든지 이런 게 신경 썼다가 오히려 시세를 놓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자, 오늘도 개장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오늘은 상승 종목이 좀 많게 출발합니다. 오늘은 좀 상승 종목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볼까요? 오늘은 AI 관련주들, 그래도 신선조는 그래도 좀 떨어졌지만 이번 주는 AI에 대한 관심이 없다. 그래서 플러스 출발은 했습니다. 근데 금요일날 오후장에 조금 약해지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테마, AI 테마도 조금 이제 좀 식상하구나 이런 느낌 받았는데요. IT들도 좀 혼조권이지만 플러스가 조금 보이고요. 게임주도 전반적인 플러스입니다. 엔터들, 네, 금요일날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50-50 사태를 다뤘다가 지금 요걸 바가지로 먹고 있는데요. 이번에 프로그램이 폐지될지도 모르겠어요. 네, 그래서 요즘 보면요, 어떤 사회가, 우리나라가 참 깊이 병들었구나 느낀 게, 뭐 우리가 LH 공사 문제도 그렇고 철근을 누락시키는 문제도 그렇고, 요즘은 학생들이 선생한테 막 대들고 교무실 가서 자해를 하고 막 선생님한테 문신을 보여주고 그런 거라든지, 사회 전반 칼부림도 많고 전반적으로 참 우리나라가 지금 뿌리가 흔들리고 있다, 이런 걱정이 참 많이 듭니다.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그게 그런 것들이 없어야 우리 주식시장이 앞으로 미래가 창창할 건데, 그래서 이 기자들도 마찬가지, 제대로 기자 의식을 가진 기자가 참 드물지 않느냐. 지가 결론을 내려놓고 편집을 해서 자꾸 시청자를 호도하려는, 그래서 지금 우리가 대중이 절대 바보가 아니거든요.
그래서 이번에 50-50 방송을 가지고 지금 되게 난리가 났던데, 그래서 하이브의 방준혁 의장도 니들이 왜 그 억지 논리를 만드는데 우리를 거론하냐, 아주 불쾌하다. SBS측에 전달했다는데요. 맞는 얘기죠. 자, 그런 일이 또 주말에 있었습니다. 그런 측면은 걱정입니다. 참 우리나라가 참 우리 5000년 역사에 가장 지금 찬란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휴젤 오늘 그 대주주가 지분을 더 높이겠다 이래가지고 휴젤 좀 강세네요. 이쪽은 의료기기 쪽은 내일 신한자산운용의 그 ETF가 상장이 되는 영향이 있습니다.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시자고요. 조선주 좀 플러스고요. 철강, 방산까지 다 플러스네요. 사실 방산도요, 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것도 많이 빠졌죠. 그래서 지금 우리 제 방송을 듣고 있는 애청자님 모두 지금 다들 손실이실 건데요. 나만 손실이 아니다. 전반적으로 상당히 많이 빠졌다. 자, 2차전지 볼까요? 오늘 2차전지, 오늘도 에코프로가 플러스입니다. 어쨌거나 에코프로의 영향력에서 좀 벗어나야 되는데, 그리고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공매도 1위다 해서 좀 또 시끄럽죠. 네. 그 다음에 보면요, 종목으로 오늘 엔캠이 좀 강세가 돋보이고요. 그래서 시장이 안정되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이제는 소재 중심으로 갈 거다. 우리나라가 2차 전지가 기형적으로 셀 만드는 공정에만 집중되어 왔는데 이제는 소재 중심의 시대가 올 거다. 소재 한다면 이렇게 SK하이테크, WCP 같은 분리막이라든지요. 하리리포처럼 이 잘 돼야 되겠죠. 여기 뭐 수산화 리튬, 탄산 리튬이라든지, 네, 엔캠 중앙 DNM처럼 리튬염 전해액, 그 다음에 음극재들 관련주들, 그 다음에 TCC 스틸 이런 니켈 도금 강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앞으로는 좀 부각될 거다. 지금까지는 셀 조립에 관련된 뭐 양극재라든지 이런 쪽이 강조가 됐었는데요. 이제 앞으로 시장이 좀 안정되면 그게 IRA가 영향이 그렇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렇게 되지 않겠냐 저는 예상하고 있는데 아직은 시장이 안정화 안 돼 가지고요. 계속 보겠습니다. 그다음에 건설 고만고만 하고요. 네, 오늘 중국 관련주 오늘 약합니다.
바이오주 고개를 좀 드네요. 오스코텍 유한양행. 자, 다들 좀 무난한 정도군요. 특히 자동차는 그만큼, 자동차는 마이너스권이고요. 그래서 AI 관련주들도 마이너스가 보이는군요. 혼조권 그렇게 강하다 할 수 없겠고, 오늘도 지금 또 맥심에 다 가 있나요? 네, 오늘도 맥신인가 여기 다 가 있네요. 이것도 결국 또 초전도체 꼴나겠죠. 이런 경향을 우리가 뭐라고, 이것도 현상이니까 받아들여야죠. 주식시장은 항상 이런 게 주식시장이지만 어쨌거나 이것들이 지속되니까 2차전지 오총사부터 초전도체부터 맥신 이런 식으로 가니까 이제 이게 지금 투기판 아닙니까? 네, 죽든지 말든지 이게 지금 미친 사람 널뛰는 수준인데요. 이 과정에서 피해자들이 엄청나거든요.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은 주가가 오를 때 주식을 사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한가 두 방씩 맞으면 미쳐버리는데, 자, 아무튼 이런 현상이 좀 지속된다는 것은 우려스럽습니다. 이게 투자 심리를 나쁘게 하니까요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 출발 분위기는 오늘은 상승 종목 수가 어떨까요? 오늘 첫째 우리가 좀 기대해 보는 거는, 희망해 보는 거는요, 상승 종목 수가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요. 코스닥의 상승 종목 수가 676, 하락 종목 수가 763, 지난주보다는 좋게 출발을 하는데 과연 이게 어떻게 유지가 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아까 우리 그 맨더구리님 말씀대로 에코프로의 흐름을 지금 코스닥 지수가 따라가니까 거의 따라가죠. 거의 비슷한 모습인데 이게 빨리 좀 해결이 돼야 되는데, 오늘 또 이러다가 에코프로가 마이너스로 좀 만약에 밀린다면 지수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서 뭔가 언제 좀 차별이 될까, 그런 걸 좀 봐야 되겠습니다. 지노믹트리가 좀 낙폭이 크네요. 그래서 요즘은 정말 매도를 잘해야 된다. <laughs> 어떤 종목이든지 좀 오르면요, 일단 이익 실현하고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또 좀 저점 매수 찬스가 오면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. 아마 이런 일이 생긴다 그러면 우리가 여러 상상을 해볼 수 있겠지만, 제가 지노믹트리는 28760은 지노믹트리 항상 이 부분을 강조드렸죠. 28760 하면요, 네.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 한다면요, 아마 요걸 거예요. 요 관련해서 뭐가 나오지 않느냐. 요 관련해서 전환사채라든지 요거 전환 청구 이게 나올 수가 있죠. 이게 물량 자체는 큰 게 아니나 요즘은 또 2030 세대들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하루 정도는 반응하더라고요. 그럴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조금 낙폭이 있네요. 한 21선까지 오면 또 사고 싶은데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은 에코프로, 에코프로 BM, 코스닥의 시가총액 1, 2 종목을 플러스 나고 있고요. 오늘도 오총사들 플러스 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어쨌거나 오늘 아침에는 좀 AI 관련주들이 그나마 좀 지난주에 이어서 강세를 보이는데, 제가 말씀드렸죠. 좀 직접적 관련주로 한미반도체, 이오테크닉스는 좀 직접적 관련주로 접근하시고요. 나머지는 조금 간접적 관련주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왕이면 직접적 관련주 위주로 대응하시다가 물론 여차하면 현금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잊지 마셔야 될 거는 요즘은 뭐 대형주건 뭐건 빠질 때는 한번 쭉 빠지는 경향이 있어서 매도를 참 잘하자 말씀 계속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시장은 AI 관련주가 어떻게 될지, 그 다음에 바이오주들이 좀 어떻게 상승 종목 수 느는데 기여를 할지, 2차 전지도 이제 좀 힘이 날지, 2차 전지가 워낙 그동안 낙폭이 컸는데요. 그런 걸 좀 봐야 되겠습니다. 최근에 보면 그래도 좀 음극재 관련주들이 꿈틀꿈틀하는 경향이 보이는데요. 제가 보겠습니다. 최근에 그래서 제가 여기 종목 분석 코너에 음극재들, 음극재들, 이녹스제이오 이런 거 제가 업데이트 해놨고요. 또 이제 AI 관련주로 인텍플러스, 이오테크닉스 이런 것도 올려놨고, 네, 인탑스는 또 우리 애청자님께서 좀 우리 매너구리님 부탁하셨나요? 네, 분석해드렸습니다. 시간 남으면 봐드릴게요. 그다음에 AI 관련주들, 소재 관련주들 제가 쭉 해놨습니다. 보십시오. 다 우리 개인 투자자를 위해서 제가 다 이렇게 만든 자료들입니다. 그 증권사 자료들, 물론 젊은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열심히 잘 해주시지만, 네, 개인 투자자들이 그 리포트를 보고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1%도 안 될 거예요. 저는 개인 투자자의 눈높이 맞춰서 쓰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십시오. 기업에 대해 결국 주가는요, 뭐 일시적으로는 바람도 불고 하지만 결국은 기업의 본질이 주가에 반영된다.
하는 겁니다. 자, 오늘 2차전지가 오늘은 제일 좀 돋보이네요. 2차전지가 전반적으로 힘이 좋고, 오히려 AI 관련주도 괜찮네요. 아, 이 분위기 되면 오늘 좀 괜찮겠는데요. 상승 종목 수가 아직은 하락 종목 수보다 적지만 이 분위기가 되면 좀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주님, 맥신이 뭐예요? 그러게 말입니다. 그래서 제가 맥신이 또 뭐 두 가지 금속이 겹친 물질이더라고요. 근데 그게 뭐 자성이 어떻고 저떻고 요거 한번 볼까요? 네. 저는 뭐 특히 알고 싶지도 않은데 여러분 근처도 가지 마십시오. 이런 거는요. 자, 요거네요. 여기 보면요. 여기 나오죠. 금속층과 탄소층이 교대로 쌓인 2차원 나노물질이다. 네. 전기 전도성이 높고 여러 금속 화합물과 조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클 것이라 기대를 모으고 있다. 이 정도의 물질이군요. 근데 이게 이들 업체들이 <laughs> 왜 관련이 있지는 아무도 모르겠습니다. 네. 근데 이걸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요. 지금 우리 주식시장에 여러분들 휴대폰에 맨날 텔레그램하고 카톡으로 날라오는 것들이 굉장히 좀 조직화된 어떤 기업형의 조직들이구나, 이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이런 종목을 빨리 잡아서 빨리 뭐랄까 잡는다는 게 없다, 바람잡이 한다는 것, 이런 것도 특정 개인이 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거든요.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제가 이 초전도체 관련 영상, 택도 아닌 영상을 제가 유튜브에서 하나 봤다 그랬잖아요. 그런 영상을 그렇게 빨리 만드는 것도, 그러면서 뭐 LS전선 이런 거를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건 말 같지 않은 소리인데 제가 듣기에는. LS전선 아시아가 좀 움직였죠? LS전선 아시아는 말 그대로 전선을 아시아의 동남아에서 만드는 회사예요. 네, 이런 일이 발생했잖아요. 여기 그런 유튜브 보고 산 분들은 완전 작살 나는 거죠. 한순간에 1년 후서 다 망치는데요. 그래서 야, 이런 짓을 하는 것들이 그냥 개인은 아니고 상당히 거대한 시스템한 조직이 있구나. 그래서 누구는 빨리 이런 거를 빨리 바람을 잡아 종목이란 걸 골라가지고 어느 팀은 빨리 영상을 만들고 그걸 가지고 어느 팀들은 빨리 텔레그램 카톡으로 막 뿌리고, 지난번에 LS도 말씀을 드렸잖아요. LS도 제2의 포스코다 이런 말 같지 않은 거를 쫙 날려가 대성공을 해. LS 여기 걸린 사람 죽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야, 참 일단 조직화된 거대 세력이 있구나 이걸 많이 느낍니다. 이번에 맥신을 보면서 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참 그 시기하네요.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런 거 하나 걸려가지고요. 잠시 순간에 제가 탐욕의 눈이 멀어 잠시 순간에 덤볐다가 걸리면 그냥 1년 농사 다 망치는 거니까요. 어쨌거나 참 IT가 발달하고 SNS가 발달하고 하니까 예전에 없던 일이 많이 생깁니다. 근데 그래서 제가 고집 피우는 거거든요. 저처럼 이렇게 본질을 기업 내용을, 근데 요즘 보면요, 저처럼 기업 내용을 순수하게 알리는 유튜버들도 꽤 이제 있는 것 같아요. 젊은 친구들이. 저는 참 그런 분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는데, 그래서 중요한 거는요, 제 30여 년 경험할 때 늘 강조드린 게 뭐죠? 제가 본질을 강조드리잖아요. 본질을 강조드리고, 번째, 첫째가 안 깨지는 거, 둘째가 덜 깨지는 거, 셋째가 먹는 겁니다. 안 깨지고 덜 깨지면서 잘 지키면 기회는 또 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물려서 고통스러우시겠지만 이거 손실을 최소한에서 다시 하시면요, 또 언제든지 또 쭉 도약할 기회가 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이걸 잘 좀 덜 깨지고 잘 지킬 수 있는 능력, 이게 전 진정한 투자, 주식 투자라는 사업을 하는 CEO님의 능력입니다. 그래서 근데 본질에 충실해서 하시면요, 그래도 남보다는 덜 깨지게 돼 있습니다. 더 먹게 돼 있고요. 제가 또 이렇게 불철주야 또 우리 정의원님, 브레인 CEO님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잘 되실 겁니다. 네, 그 어떤 펀드 매니저보다 유리하시고, 요즘은 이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하고 통화를 해봐도 다들 엎드려 있어요. 종목도 없고요. 추천주도 없고요. 그만큼 어려운 장입니다. 지금 장이. 그래서 시장을 한번 9시 18분인데요. 수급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코스피부터 볼게요. 코스피는요, 0.4% 오늘 상승 출발인데 코스피가 며칠 만에 상승입니까? 출발인데요. 471대. 코스피는 좀 어느 정도 상식적인 움직임입니다. 코스닥과는 좀 달라요. 지금 무난한 흐름이고요. 코스닥이 문제죠. 코스닥이 지금 0.47% 올르는데 상승 종목은 682개, 하락 종목이 798. 아직도 지수는 거의 0.5% 오르고 있지만 하락 종목이 많다. 이런 건 다 아직도 에코프로의 영향이다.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도 근래 들어서 가장 하락 종목이 적은 편인데 오늘은 상승 종목이 좀 많아지도록 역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신성 델타테크인가 이것도 다 아까 들어가. 이 30%라는 게 어마어마한 건데요. 그래서 30여 년 제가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뭡니까? 토끼. 주식시장의 토끼는요, 반드시 거북이한테 집니다. 거북이한테. 거북이가 느린 것 같아도 절대 느리지 않고요. 토끼는요, 결승점까지 안 오면 중간에 다 땅이 꺼졌는지 사라져 버립니다. 떠들기는 시끄럽죠. 지가 뭘 먹었다가 맨날 떠드는데요. 일단 강원랜드에서 돈 한 푼 없고, 네, 다 오링 나가지고 옛날에 한번 잭팟 들었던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사람들입니다. 네. 저는 지금 30여 년 보면서 주식시장에서 정말 살아남은 사람은 극히 못 봤어요. 모든 사업이 그렇지만, 네, 기업도 마찬가지고요. 사업에 성공하기 힘들지만, 네, 그만큼 주식 투자란 사업도 참 힘들다. 근데 중요한 거는 거기서 주식 투자 사업을 그래도 내가 남보다 잘할 수 있는 길은 뭐 어떤 매매를 하든 초단기 매매를 하든 중기 투자를 하든 장기 투자를 하든, 네, 기업의 내용 본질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시고 다른 것들을 참고로 하시는 분들이 제일 결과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 머리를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 모든 업종을 다 제가 설명드리고 있고요. 자, 오늘 아침에 지노믹트리 이런 것도 제가 해석해 드렸잖아요. 모르는 사람들은요, 이렇게 주가 떨어지면 뭐 악재 없나요? 맨날 그런 얘기는 하시거든요. 그렇게 하는 CEO님들은 주식 투자는 반드시 망하십니다. 오르면 흥분하고 빠지면 막 불안해하고 이런 분들은요, 주식 투자랑 안 맞아요. 빠질 때 오히려 입맛을 다시고, 요놈 봐라. 네, 올라갈 때는 차분하게 야 이거 아니다 이러실 수 있는 CEO님들이 주식 투자를 잘 하시고요. 빠질 때 막 불안해서 공포에 휩싸이고 오를 때 흥분하시는 분은요, 거의 사업을 잘 하실 수가 없더라. 자, 그래서 우리 정현님, 프로연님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남다른 길을 가실 수 있는, 남들이 다 몰려다니면 아, 저기는 가면 안 되구나. 남들이 다 비가 나면 오호 이거 뭐야 이러실 수 있는. 자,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볼까요? 자, 역시 좀 2차전지, 오늘 2차전지가 좀 강해서 그런지 2차전지 강하지를 않네요. 자, 지금 AI 관련주는 역시 조금 좀 이제는 AI라는 테마가 조금 식상하다. 지난번처럼 신선하지 않다. 이런 느낌이 좀 드네요. 시장 반응이. 그 관점 계속 지켜보겠습니다. 자, 그 속에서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. 2차전지. 자, 인텍플러스 제가 리포트 하나 썼거든요. 자, 이걸 통해서 한번 볼게요. 2차전지란다 그 AI 관련주들의 약점이라면 약점일 게, 인텍플러스가 그동안 고성장을 하다가 작년 하반기부터 확 꺾였죠. 지금 와, 1분기 매출이 올 상반기 매출이 51%나 줄었네요. 적자가 났네요. 이거 상당히 좀 아프죠. 자본금은 64억인데, 그래서 야, 매출이 50 반토막이 난다. 요게 지금 상당히 주가를 AI 때문에 이제 덕은 볼 것 같은데, 소위 말해서 어드밴스드 패키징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 회사는 사업부가 4개 있는데요. 이게 반도체 패키지 외관 검사 장비. 그래서 상당히 기술력이 있는 회사입니다. 그러니까 다 패키징하는 검사 장비니까 당연히. 그 다음에 mid-end 외관 검사, 요거는 flip chip, ball grid array가 있고요. Flip chip, chip scale packaging, 이런 패키징, 이것도 패키징 방법이죠. 이 flip chip이란 게 기판과 반도체 사이에 이렇게 볼, solder ball, 이걸 말하는 거거든요. 요게 뭐 똑바로 됐는지 등등을 여러 가지를 검사하는 이런 장비니까 당연히 이 AI의 이런 것도 다 이런 그 CPU, GPU 이런 거 다 flip chip, ball grid array 방식으로 패키징 하니까 요 검사 장비도 당연히 되겠죠. 왜냐하면 이 회사는요, 이 부분에서 점유율이 굉장히 높죠. 한 60% 되죠. 그 다음에 요 반도체 패키징 검사 장비, 패키지 외관 검사 장비, 이것도 한 40% 되죠. 이것도 네, 40% 되죠. 그러니까 패키징 쪽에 수요가 되면 이 회사 장비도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인텍플러스가 주목을 받는 건데, 아, 그거는 맞는데, 아, 지금 1분기를 저점으로 해서 2분기부터 매출은 늘고 있으나, 야, 좀 수익성을 보니까 조금 아직은, 야, 요게 좀 부담스럽구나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AI 관련 딴 회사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프로텍도 그렇고, 뭐 상반기를 저점으로 하반기부터 회복되지 않겠어요? 이런 관점이 대부분입니다만, 그래도 막상 이 실적을 보니까 좀 후달리죠. 그게 지금 이 AI 관련 장비주들의 부담 요인이면 부담 요인입니다. 앞으로는 좋아할 거는 같은데 얼마나 좋아질지는 모르지만 좋아질 것 같은데, 아, 그런데 지금 나빠진 게 너무 많아서 여기서 좋아져 봐야 얼마나 좋아질까? 뭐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 그런 게 지금 유일한 단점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레알스피릿 리튬 포스 결론이 뭔가요? 네, 그래서 결론은요, 네, 이 지금 요 논란은 신경 쓸 게 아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이걸 가지고 주가가 어쩌저쩌 한다는 것은, 네, 별로 타당성이, 논리적 타당성이 부족하다, 그 말씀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네, 파워로직스 요거는 뭐 또 하락 한가 들어가는군요. 조금 하락 종목이 늘어나는 분위기인데요. 그런데 코스닥에 지금 상승 종목이, 예, 제가 눈이 진짜 800개 늘었는데요. 그러면 어디가 상승 종목이 느나요? 바이오가 느나요? 바이오도 조금 늘었고, 2차 전지가 상승 종목이 좀 많고요. 네, 게임주들이 상승 종목이 좀 많고, 네, 게임, 엔터. 네, 어쨌거나 지금 의료기기도 아까랑 조금 더 늘어나는 것 같은데 상승 종목이 좀 많이 느네요. 자, 그러면 2부 개장방송 2부 방송 때 제가 등락 종목 수를 체크를 하고요. 지금 코스닥의 상승 종목 수가 좀 늘어나고 있고, 지수가 올라가니까 에코프로가 올라가나요? 네, 에코프로가 역시 에코프로가 아직은 에코프로와 코스닥 생긴 게 똑같습니다.
이렇게 올라갈 때는 좋은데 또 에코프로가 상승폭이 밀릴 때 또 마음이 불편한데, 어쨌든 지금 2차전지 전반이 강세인데요. 2차전지 전반 쪽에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빼면 지금 움직이는 쪽이 좀 눈에 띄는 게 하이드로리튬, 리튬 포스가 좀 올라가는군요. 동화기업, 엔켐이 올 강세 좀 돋보이죠. 엔켐은 제가 볼 때 이제 앞으로 2차전지가 좀 탄력을 보인다면 좀 선도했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. 바닥을 찍었다고 저는 분석이 되는데, 그것도 시간 될 때 제가 리포트 썼으니까 한 말씀을 드릴게요. 다음에 오늘은 전반적으로 TCC 스틸 역시 이런 게 오를 때는 타당성 있는 거죠. TCC 스틸, 네, 2차전지가 일단 돋보이고요. 지난주 금요일은 AI 쪽이었는데 오늘 그 바통 2차전지가 이어받는데 좀 분위기가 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중국 관련주도 아까보다는 분위기가 조금 나아지는 것 같기는 합니다. 네, 그럼 10초 있다가 2부 방송에서 본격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. 자, 9시 30분입니다. 8월 21일 월요일입니다. 하태민경제TV 개장방송 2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는 방송, 여러분 잘 되시기를 정말.